이 동네거든. 그걸 데리러 와서 니 사무실에 가고, 그걸 우리 삼촌이 하는데, 삼촌 나이 뭐 점수 받으려고 내가 하고 있었는데, 그렇게 하면 돼. 이런 거 옆에서 딱 찍어봐라.
자, 이거 원하시는 거 있으시면 저한테 연락 주시면 됩니다, 여러분. 자, 이렇게 천천히 찍어 드릴 테니까 뭐 가까이 계신 분들은 와 보셔도 되고요. 예, 여기 뭐 자리도 있습니다. 넓어서 구경하시기도 좋고 뭐 이렇게 감각도 있으시고 센스도 있으시고 요래 요래 있는데 원하시는 거 있으면은 저한테 전화를 주십시오. 아니면 여기로 가고파 갤러리로 오셔도 되고요. 자, 돌 많습니다. 뭐 초코석, 용석, 와, 딱 크지? 이런 것도 있거든요. 여기 다 이렇게 밑에 이거 받침도 다 만드시고 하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와주세요. 이게 여기만 있는 게 아니라 이 안에도 많거든요. 예. 자.
자, 이상민 장관이 내란죄, 당신이 내란죄 일으킨 거 아니냐?
뭐 꽃돌하고 뭐 많습니다.
지금 이게 지금 야당의 질문이죠. 거기에 대해서 계엄 사태에 어떤 했는지 이런 것과 관련을 해가지고 반박을 한 것 같습니다.
이 뭐 재고 떨이 해야 되는데 뭐 제일 좋아하시는 거라 하는데 뭐 이 들고 있어서 뭐 하겠습니까?
그러니까 사실은 계엄을 건의할 수 있는 장관은 국방부 장관과 행안부 장관이 맞습니다.
자, 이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
법에 그렇게 규정이 돼 있죠. 네. 근데 이번에
자, 원하시는 거 있으면 연락 주세요.